자, 요번 내용은 뭐냐면 x제곱의 계수가 1이 아닌 거야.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건 뭐야? x제곱의 계수가 1인 놈이었잖아, 맞지? 그러니까 요거 할 때는 쉽지. 이제 살짝 어려워져. 그래서 인수분해는 좀 더 갈 때 또 숙제를 또 좀 잔뜩 좀 뽑아줘야 되는데 이건 인수분해 많이 푸는 사람이 잘해요. 감각이 생겨. 맞지? 인수분해만큼은 많이 푼 사람이 상당히 유리해요. 자, 봐봐. 지난 시간에 기억을 떠올려서 자, 얘랑 얘랑 곱한 게 얘가 되죠. 그쵸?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한 게 얘가 돼. 그리고 선생님이 얘를 X자 공식이라고 했던 이유가 뭐야? 얘랑 곱해서 나온 놈하고 얘랑 곱해서 나온 놈을 더해가지고 누가 돼야 돼?
공간.
마이너스 4가 돼야 돼. 그쵸? 그럼 봐봐. 요 놈의 부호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라는 것은 이 둘의 부호는 같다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그리고 그러면 요 두 숫자의 차가 4인 걸 찾으면 되는 거죠. X자로 곱해서. 그러니까 여기는 뭐 다 나와 있잖아. 하나 가르쳐주면 하나 바로 아는 거잖아. 얘네 둘 곱하면 마이너스 3 돼야 되니까 얘는 플러스 3이 돼야 되겠죠.
3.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해봐. 마이너스 7x. 얘랑 얘랑 곱해봐. 플러스 3x.
마이너스.
그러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4x가 되겠네. 맞지? 근데 우리가 묶어줄 때 어떻게 묶어준대요? 옆으로 묶어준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얘는 인수분해 되면 x-1 7x 플러스 3이 되는 거예요.
네.
묶어줄 때 옆으로 묶는 거야. 맞죠? 자, 몇 개 연습을 한번 좀 해봅시다.
이게 뭔 소리야?
저, 뭔 소리냐고? 어려웠어?
네, 좀 많이.
좀 어려웠어? 천천히 해줄게, 천천히. 선생님이 마음이 급하네. 자, 얘랑 얘랑 곱한 게 3x 제곱이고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하잖아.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한 게 마이너스 10y 제곱이 돼야 되잖아. 그치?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라는 것은
XY는 상관이 없어요.
x, 그러니까 앞에 숫자만 일단 보자고. 숫자를 먼저 만들자 이거지. 맞죠? 그럼 봐봐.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10이 돼야 돼. 마이너스 10. 그러면 두 놈의 부호가 다른 거예요, 지금. 맞죠? 얘랑 얘랑 부호가 다른 거고, x자로 곱해서 이 나온 숫자가 1 차이 나야 돼. 1 차이. 맞아? 그럼 봐봐. 곱해서 10 되는 것 중에 2 곱하기 5가 제일 많이 떠오르잖아. 맞지? 그러면 2y하고 5y 했을 때, 자, 3, 2, 6. 그 다음에 1 곱하기 5니까 그냥 5겠다. 맞지? 그러면 얘가 6y와 5y가 되면 두 수의 차가 1 되는 거 알겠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 이거 x 안 적었네.
저기 더하기 아닌가요?
응?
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연습하는 단계잖아. 뭔 말인지 모르겠어?
예.
요놈의 부호가 다르잖아.
네.
그러니까 요 둘의 부호가 다르다는 뜻 아니야.
아, 네.
근데 얘랑 얘랑 계산해서 얼마가 돼야 돼? 플러스 1이 돼야 돼?
아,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 돼야 돼? 그치? 플러스 1 xy가 되어야 되잖아. 그럼 얘는 플러스가 돼야 되고 얘는 마이너스가 돼야 되네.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겠지. 요렇게 찾아가는 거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앞에 있는 숫자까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고. 이해됐어요?
좀 봤는데 하고 너무
그러면 얘는 옆으로 묶으니까 플러스 2y고 얘는 3x 마이너스 5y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될 것이다. 이해됩니까? 자, 한 몇 번 연습을 하면
심지어
감각적으로 할 수 있어요. 자, 보자. 얘 봐봐. 얘는 11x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3이야.
음.
얘가 마이너스란 것은 둘의 부호가 다르고 이 x자로 곱해서 두 수의 차가 32가 되는 걸 찾으면 되는 거야. 맞죠? 근데 눈에 보이잖아, 얘는. 봐봐. 자, 요놈과 요놈, 요놈과 요놈 이렇게 되는데, 자, 11x와 x 둘이 곱하면 11x제곱 맞다, 맞지? 근데 3과 1로 두면 33에서 2를 빼주면 32가 되는 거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3이 가고 여기 1이 갈 것이다. 이제 부호 정해줘야지. 부호. 이해됐어? 이 둘의 부호는 다르니까. 자, 33이 플러스가 돼야 되겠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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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어? 플러스가 돼야 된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야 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플러스가 되면, 자, x자로 곱해볼까? x자로 곱하면 플러스 x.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33x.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32x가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묶을 때는 어떻게 묶는다? 이렇게 묶는다. 그래서 인수분해는 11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 이렇게 적으면 된다. 되십니까? 이해됐어요? 하나만 더 할까? 자, 뭘 한숨을 쉬어. 할 수 있다니까. 처음이라서 그런 거야. 자, 얘네 둘이 곱해서 15x제곱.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2래. 얘가 마이너스라는 것은 두 수의 부호가 달라. 그렇지? 그러면 두 수의 차가 1 되는 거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봐봐. 여기를 3x, 5x로 한번 해보자고. 3, 5, 15 이렇게 되잖아. 근데 x자로 곱해서 두 수의 차가 1이 되게끔 만들려면 2가 여기 가야 되겠어? 여기 가야 되겠어? 1 곱하기 2로 처리하면 되겠어.
여기, 여기.
2가 아래에 가야 되겠지.
아래.
아, 여기 2가 가고 여기 1이 가면 이렇게 하면 3x가 되고 이렇게 하면 5x가 되니 두 수의 6x.
3x요?
두 수의 차는
1.
두 수의 차는 1 되잖아, 맞지? 근데 플러스 1이 돼야 돼, 마이너스 1이 돼야 돼?
플러스.
그러면 얘가 플러스란 얘기니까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란 거겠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우리는 묶을 때 어떻게 묶는다? 옆으로 묶는다. 그래서 3x 마이너스 1, 5x 플러스 2. 그러니까 생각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는 있는데 연습하면 가능해. 걱정하지 마.
저거
맞지? 뭐? 응. 응.
10처럼 3, 5, 15 되는 것들은 저렇게 풀어야 돼요.
응. 아니지. 그냥 찾아내는 건데 주로 3, 5, 10으로 해서 이제 나중에 익숙해지면 3, 2, 6 만들고 5, 1은 5 해서 두 수의 차가 1 되는 거를 금방 찾아냅니다. 그러니까 지금 처음 배웠는데 처음부터 어떻게 잘하겠어, 맞지?